불신, 분노가 내면에서 가득 차고 또 사랑받지 못한 열등감은 인정욕구로 발현되게 되죠. 그러니까 자꾸 과장되게 행동하게 되는 근원이 여기서 생기게 됩니다. 자, 두 번째요. 과장된 자아상이 형성되기 시작합니다. 제대로 만들어지기 시작하죠. 결핍의 보상심리입니다. 겪은 고통과 무력감을 극복하기 위해서 자신을 특별하고 운명적인 존재로 믿으려는 심리가 작동하게 됩니다. 어쩔 수 없어요. 정말 학대받고 그 다음에 결핍받고 인정받지 못하게 되면 모든 사람들이 다 이렇게 과장된 자아상을 만들게 되고 현실과 동떨어진 이상적인 자기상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이거는 당연하기 때문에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일종의 방어기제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가장 큰 문제는 여기서 생깁니다. 구세주 환상, 영웅 스토리, 영웅 서사, 이게 만들어지기